아이가 평발인 것 같다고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런저런 교정 신발이나 깔창 같은 것들을 하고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원래 어린이들은 대부분 평발입니다. 2살 때는 약 97%의 정상 아동에서 평발 소견이 관찰됩니다. 평발, 과연 치료를 해야 할까요? 소위 교정 신발이라고 하는 것들이나 깔창을 하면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치료의 원칙을 알려드리는 김범수교수의 발편한 세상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발의 아치 문제 중 평발에 관한 것입니다. 특히 우리 아이나 예쁜 손주의 발이 평발인 것 같아서 염려하신 적이 있는 분들은 꼭 이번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발바닥 안쪽으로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을 발의 아치, 아치라고 합니다. 평발이란 체중을 딛고 섰을 때 이 아치가 낮아지거나 없어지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이게 사실 아치만 낮아지는 것은 아니고 3차원적인 변형이기 때문에 서 있을 때 뒤에서 보면 뒤꿈치와 후족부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휘게 되고요. 위에서 봤을 때는 발의 앞쪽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휘기 때문에 팔자걸음이 심한 것처럼 보입니다. 평발은 크게 유연성과 강직성으로 나뉘는데, 까치발을 하고 섰을 때 아치가 생기면 유연성 평발이고 그렇지 않으면 강직성 평발입니다. 발의 아치는 언제 생길까요? 원래 어린이들은 대부분 평발입니다. 2살 때는 약 97%의 정상 아동에서 평발 소견이 관찰됩니다. 그러다가 초등학교 입학을 전후로 서서히 아치가 생깁니다. 보통 만으로 10살, 초등학교 3, 4학년 정도까지 서서히 자연적으로 아치가 생기게 됩니다. 그 이후에도 평발로 남는 경우는 10에서 20% 정도로 보고됩니다. 그러면 이런 평발이 있으면 문제가 되나요? 소아에서, 특히 유치원을 다니는 연령대에서 유연성 평발은 지극히 정상이고 통증을 유발하거나 활동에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크면서 대개 치료 없이 저절로 아치가 발달됩니다. 예외적으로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아킬레스건이 타이트한 경우는 오래 서 있거나 많이 걸으면 종종 통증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평발의 치료는 환자의 연령과 증상, 그리고 변형의 정도에 따라 결정합니다. 먼저 증상이 없는 유연성 평발의 경우는 증상이 없으니까 특별히 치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증상은 없지만 평발이니까 아치깔창 같은 거라도 해주는 게 도움이 될까요? 이 부분은 여러 관련 업계의 이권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러운데, 그래서 제 얘기가 아니라 소아정형외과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증상이 없는 유연성 평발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교정 신발이나 보조기들은 아치 발달의 자연적 경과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며 정신적으로 나쁜 영향을 준다. 정상인데 환자인 것처럼 깔창을 하고 다니라고 하니까 아이의 정신건강에 좋지 않다는 거죠.
뭐라도 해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은 이해가 되지만 오히려 애한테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증상이 없는 유연성 평발인 경우에는 그냥 편한 신발을 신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유연성 평발인데 애가 아프다고 하면 어떡할까요? 이런 경우는 대부분 하루 종일 많이 뛰어놀았거나 과다한 사용으로 인한 피로증후군입니다. 따라서 보존적으로 대증적 치료를 합니다. 좋아질 때까지 쉬거나 활동을 좀 줄이도록 하고, 따뜻한 물로 족욕이나 목욕을 하고, 많이 아파하면 집에 있는 종합감기약 같은 것을 한두 번 먹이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평발에 도움이 되는 운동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아킬레스건을 스트레칭 해주는 건데요. 이유는 아킬레스건이 타이트하면 평발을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펴고 엄마가 발목을 뒤로 꺾어주는데, 이때 주의할 것은 발을 그냥 꺾어주시면 안 되고요. 발을 약간 이렇게 비틀어서 꺾어줘야 됩니다. 발바닥이 안쪽으로, 발등이 바깥쪽으로 향하도록 발을 이렇게 비틀어서 꺾어주셔야 제대로 스트레칭이 됩니다. 좀 큰 아이는 벽 미는 운동을 열심히 하도록 시키시는 게 좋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발바닥을 땅에 붙인 상태로 벽에 손을 대고 상체를 펴고 엉덩이를 앞으로 쑥 집어넣어서 아킬레스건을 스트레칭 시켜주는 운동입니다. 다음으로 뒤꿈치를 들고 까치발로 걷는 운동입니다. 뒤꿈치를 들고 까치발로 걸으면 후경골근이라고 하는 근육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 후경골근이라고 하는 근육은 아치를 만들어주고 걸을 때 발을 들어 올려주는 중요한 근육입니다. 따라서 이 후경골근이 튼튼해지면 이론적으로는 아치가 생기거나 높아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보정용 깔창은 어떤 때 하는 게 좋을까요? 깔창은 증상이 있는 유연성 평발에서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것은 증상 완화에 효과가 있다는 거지 평발 자체가 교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보조기나 특수 신발, 아치 지지대 깔창을 하면 평발이 교정된다는 영상이나 광고를 흔히 볼 수 있는데, 그런 보조기를 조기에 했을 때 평발이 교정된다는 주장은 의학적인 근거가 없습니다. 그럼 그런 깔창이나 보조기를 하는 것이 전혀 효과가 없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평발이 교정되지는 않지만 보정 효과는 있습니다. 즉, 섰을 때 좀 더 반듯하게 설 수 있게 해서 발의 무리를 줄여주는 효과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보정용 깔창을 너무 오랫동안 사용하게 되면 거기에 점점 의존하게 되고 아치 발달에 필요한 근육의 발달을 저해시킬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사용하는 것보다는 증상이 있을 때 그때그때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술적 치료를 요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사춘기가 지나서까지 평발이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증상이 경미한 경우에는 수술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장기간의 보존적인 치료에도 불구하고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증상이 심하거나 변형의 정도가 매우 심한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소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유연성 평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또 궁금하신 주제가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치료의 원칙을 알려드리는 김범수교수의 발편한 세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